정체 도로에서 운전자의 피로를 덜어주는 오토 홀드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은 변속기 레버 위치가 D, N, R단에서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차량이 정지하고 있는 경우 운전자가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고 있어도 차량이 자동으로 정차를 유지해주는 기능입니다. 변속기 레버 아래쪽에 위치한 오토 홀드 스위치를 누르면 계기판의 표시등이 점등됩니다. 주행 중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차량이 멈추면 표시등이 녹색으로 바뀌면서 오토 홀드 기능이 작동됩니다. 가속 페달을 서서히 밟으면 자동 정차 기능이 해제가 되며 표시등이 흰색으로 바뀌면서 오토 홀드 기능이 대기 상태로 전환됩니다. 시스템 작동 중에 운전자가 시트벨트를 해제하고 운전석 도어를 열거나 차량이 십 분 이상 정차하는 경우, 그리고 가파른 경사로에서의 오토 홀드 작동은 자동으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체결 상태로 전환되며 오토 홀드 표시등은 대기 상태가 됩니다. 오토 홀드 스위치가 켜진 상태에서 시동을 끄면 자동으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체결됩니다. 오토 홀드의 안전한 기능 유지를 위해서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다음에 녹색 표시등을 확인한 상태에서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시고 가속 페달을 급격하게 밟는 것은 삼가하시기 바랍니다.